믿을 건 나 자신뿐이.
자, 좋은 서브예요. 어렵게 수비가 됐습니다. 박정아 대각선. 자, 이재영이 잡았고요. 중앙에서 막힙니다.
아하하, 네.
김희진의 블로킹.
자, 박미희 감독이 오늘 김희진 선수를 언급했던 것만큼 김희진 선수가 흥국생명을 만나면 이 점유율도 올라가고 지난 경기에서도 거의 트리플 크라운급의 활약을 해줬던 김희진 선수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김희진 선수를 막는 자, 리쉘 언더토스로 올라갑니다. 가운데 김희진.
음, 네.
네. 자, 뭐 이런 걸 김희진 선수가 마무리를 해주니까요.
그렇습니다. 특히나 더군다나 오늘 같은 경우에는 더욱더 이 단 연결에 조금 힘을 실어서 공격을 해줘야 되는 기업은행이죠.
예. 자, 네트를 스치면
점유율이 한참 줄어들은 <laughs> 기업은행이거든요.
그렇죠. 플레이 스타일이 좀 바뀌었죠.
네.
갑니다. 조송화 빠르게 김나희, 남지현, 이고은 가운데 김희진.
네.
네.
또 그렇고 김희진 선수도 이 후위 공격 성공률이 지난 시즌보다 확실히 올라왔고요.
예.
이재영 선수는 삼 위, 또 김희진 선수는 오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재영 리시브 좋아요. 길게 빠져나갑니다. 김수지 네트 맞고 안쪽에 넘어왔습니다. 자, 다시 한번 반격 박정아 수비합니다. 가운데 블로킹 동점.
아하하, 네. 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지금 김희진 선수가 굉장히 좋은 멋있는 블로킹을 했는데 이 김희진 선수의 특유의 세레머니가 나오지 않거든요.
예. <laughs> 그렇죠.
네.
아직
한 시간 내에 본인들의 플레이를 해줘야 되는 흥국생명입니다.
네. 칠 대 칠 김희진의 서브. 대각선. 자, 리시브 이번에도 흔들렸습니다. 왼쪽에서 리쉘. 아, 수비 됐어요. 김수지가 받습니다. 연타로. 자, 다시 한번 빠르게 이고은 준비. 오른쪽으로 갑니다. 김희진의 후위 공격.
아, 좋네요.
아, 지금은 잘 빼주네요.
그렇습니다. 선수의 장점이라 하면 굉장히 앞뒤로 뽑아주는, 길게 뽑아주는 토스가 굉장히 곱고 예쁘게 가는 선수거든요.
예.
하지만 이 오늘 경기 전에도 이야기했듯이 체인지로 들어와서 지키고 있을 때 뒤에서 해주는 것과 본인이 다 책임지고 하는
네. 신연경의 날카로운 서브. 자, 올라갔습니다. 속공 김희진.
네.
아, 이제 이고은 선수가 좀 긴장이 풀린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속공까지 시도를 하고 있는 이고은 세터입니다.
자, 알 수 있을지 이재영의 서브입니다. 남지현 잘 받아요. 그리고 가운데 김희진.
아, 네.
아, 김희진의 점유율이 올라가나요?
어,
세터가 이제 여유가 조금 생기는데요. 십칠 대 십삼. 김희진의 서브 차례입니다. 주장 김희진입니다. 조송화 가운데로 파고드는 러브. 아, 어렵게 계속 살리고 있습니다. 기업은행 다시 한번 공격!
신연경 잘 받았어요. 그리고 개인 시간차 김희진
아, 네. 자, 뭐 지금은 이고은 선수와 김...
냅니다. 다시 한번 조송화의 판단. 속공! 칠 대 육. 아, 칠 대 칠. 김희진 올라갑니다. 왼쪽으로 신연경. 십육 대 십오. 김희진의 서브. K 이고은의 선택. 리셸!
자, 커버 좋았고요.
아, 아 김희진. 김수지. 자, 가운데 김희진의 시간차.
네.
아, 길게 잘.
점 나는 상황이 오늘 양팀 모두 수비가 끈질긴 상황에서 라인 쪽으로 효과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올라갑니다. 이동 속공. 다시 왔어요. 조송화. 중앙 후위. 아, 수비가 되는데요. 그리고 김유리 가볍게.
어, 네.
네.
아, 김희진 선수 오늘 수비 <laughs> 잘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예. 아, 부지런히 받았어요.
네.
김희진. 네. 이십오 대 이십사. 김희진의 서브. 십이 대 팔입니다. 자, 마지막 세트 어떻게 흘러갈까요? 김희진의 서브 정확하게 일단은 잡혔고요. 두 번째 또 올라갑니다. 러브. 네 번째 타빌 러브.
잡아냅니다.
자, 자 십이 대 구.